자, 자, 일단 진정하시고, 어, 분노의 질주 때보다 좀 더 복잡하니까 나중에 몰랐다, 왜 미리 얘기 안 해줬냐 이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제 얘기를 잘 들은 후에 참여해주세요. 우선 날짜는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장소는 지난번과 동일하게 씨지브이 명동에 있는 다이아티비관입니다. 강조하지만 씨지브이 명동역이 아니라 그냥 씨지브이 명동입니다. 두 극장은 다른 곳이니까 헷갈리지 마세요. 어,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사십오 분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영화는 일곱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하지만 티켓은 여섯 시 사십오 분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만 나눠드립니다. 이 말인즉슨 일곱 시 삼십 분 이후에 오시면 당첨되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영화를 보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마블의 영화가 워낙 보안이 엄격한 데다가 개봉하기 전에 열리는 시사회라서, 어, 이날 입장하실 때 보안 요원들의 검사를 받게 됩니다. 아마 네, 금속 탐지기도 설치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입장하실 때 수거했다가 영화를 보고 나오시는 길에 다시 받아서 돌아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부득이한 절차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따라서 불가피하게 티켓은 일곱 시 삼십 분까지만 나눠드립니다. 아무래도 입장하는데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이 점을 감안하셔서 일곱 시 삼십 분까지는 꼭 오실 수 있는 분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 영화가 끝난 후에는 저하고 이십 분 정도 대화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것도 계산에 넣어주세요. 정리하자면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씨지브이 명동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오실 수 있고 열 시 삼십 분까지는 극장에 계실 수 있는 분만 신청해 주세요. 제가 이 얘기를 왜 구구절절하냐면 혹시라도 나중에 당첨자를 발표하고 나서 뭐 일곱 시 삼십 분까지는 못 간다 또는 뭐 열 시 삼십 분까지 있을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취소하시는 분들이 나오실까봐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리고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참 씁쓸하지만 제발 부탁드리는데 꼭 오실 분만 신청해 주세요. 어, 분노의 질주 때는 제가 그렇게 몇 번이고 강조했는데도 불구하고 무려 서른 명 이상이 안 왔습니다. 차라리 그 돈을 기부하는 게 나았지, 이건 좀 하, 인간적으로 너무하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이번 시사회는 디즈니에서 정말 감사하게도, 어, 제가 단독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보안팀까지 제공해 주셨는데 극장은 제 사비로 빌렸습니다. 구차하게 이런 말까지 하고 싶지 않지만, 네, 여러분이 정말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에 말씀드리자면, 어, 제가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이렇게 무료로 행사를 진행하는 걸 보시면서, 어, 쟤는 돈이 많구나, 아, 유튜브로 버는 수입이 꽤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절대 아닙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구독자가 이십만이 넘었으니까 뭐 웬만한 직장인 연봉보다 많이 벌지 않느냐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렇지 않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번 시사회 진행하느라 지난달에 유튜브에서 번 수입을 몽땅 털어넣었습니다. 저한테는 적자나 마찬가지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유튜브에서 광고 영상을 자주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유튜브 자체의 수입도 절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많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무료로 하는 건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에게 감사하다는 의미를 전하고 싶은 것이기도 하고, 그와 동시에 청소년 여러분들을 위한 배려입니다. 뭐 요즘 세상에 영화 한 편 못 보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어딘가에는 제가 어렸을 때 그랬던 것처럼 아직까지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는 게 쉽지 않은 청소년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행사를 굳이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건데, 그런 배려와 믿음을 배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어, 뭐 항간에는 뭐 유료로 진행하자는 말씀도 있었지만, 어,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아직 그나마 네, 여전히 제, 제 인내심이 조금은 남아있어서 네, 아직까지는 네, 유료로 진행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어, 그렇다고 보증금을 받고 진행하는 거는 더더욱 불합리하더군요. 생각해보니까. 왜냐하면, 어, 보증금을 당첨자를 발표한 후에 보증금을 입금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확인을 안 하면 다른 사람을 뽑아야 되고, 또 그 사람이 입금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다 완료가 됐더라도 현장에 가서 또 사람들이 오는 걸 일일이 확인하면서 돈을 돌려줘야 되고, 하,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제발 부탁인데, 그러니까 제 믿음과 사랑과 <laughs> 믿음과 사랑을 배신하시지 마시고, 네, 꼭 오실 수 있는 분만 신청하시고 꼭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분노의 질주 때 안 오셨던 분들은 신청하지 마세요. 제가 그냥 말로만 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 실제로 오시는 분들 명단 다 체크했습니다. 여기에 안 오신 분들은 제가 신청을 하시더라도, 어, 명단에서 다 제외시키고 랜덤으로 추첨할 거니까 그냥 뭐 추-, 그냥 신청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은 제가 댓글에 남긴 링크로 가셔서 이번 주 일요일까지 신청해 주시면, 어, 월요일에 추첨해서 당첨되신 분들에게만 개별적으로 메일을 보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네이버 블로그가 아니라 구글 문서에서 신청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아무래도 네이버로 하니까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구글 문서로 바꿨습니다. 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구글 아이디는 있으시겠죠? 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어, 제발 꼭 오실 수 있는 분들만 신청해 주세요.